농구부 들어갔는데 키 한번 재봐.
그러니까. 아니, 아니,
너무 누르지 마! 정수리가 눌렸다고 지금. 몇이야? <laughs> 아, 거짓말 치.
아니.
아니, 무슨 사람을 지금 몇 시인데 기다리. 어머! 어머!
어? 깜짝이 뭐, 아이고, <laughs> 아이고, 아니, 아이고, 키 커서 얘기 듣는 기분 너무 좋은데요?
아, 뭐야, 벽인 줄 알았네, 진짜. 아니, 키는 왜 이렇게 커? 뭐야? 아니, 근데 딱 봐도 농구 잘하게 생겼는데, 혹시 저 농구 잘해?
다행하지. 막 엄청 잘해.
아, 진짜? 아니. 내가 소문을 듣기에 이 농구부에 진짜 잘하는 애가 있대.
응. 누구?
다니엘인가? 하는.
아, 나 다니엘, 나 좋아하는 동생이지. 다니엘이 잘해. 아마 여기 체육관 안에 있어.
아, 진짜? 여기 어디 있어? 아, 그러면 한번 가볼까?
그럼 아마 들어가죠, 들어가죠.
아, 씨.
농구부 들어갔는데 키 한번 재봐.
그러니까. 아, 근데 잠깐만, 이제 농구부 들어가면 무조건 키 체크해야지.
뭐야, 이거? 아, 이게 뭐야, 이게? 이게 왜 하필 여기 있어?
무조건, 무조건 해야죠.
이거 신발을 벗어야 돼요? 신발 아니, 키높이 양말 안 신고 왔는데?
아, 신발 무조건 벗어야죠. 무조건 벗어야죠. 아니,
아, 잠깐만, 잠깐만.
아니, 아니.
너무 누르지 마! 정수리가 눌렸다고 지금. 몇이야?
156.5.
<laughs> 아, 거짓말 치.
아니, 160?
아니야, 157이야, 나. 어디 있어? 어디 있어? 어? 저기, 저기. 다니엘아.
다니엘!
뭐야, 뭐야.
뭐 하고 있어?
안녕하세요.
어?
뭐야, 연습 중이시네.
네, 안녕하세요. 용산고등학교 1학년에 재학 중인 포워드 에디 다니엘입니다.
아, 이거는 진짜 단골 질문인데, 농구하시면서 약간 롤 모델이 혹시 롤 모델 있으신지.
네. 저 옆에 있는 전태풍 선수는 아니고, 저 NBA 밀워키 벅스에 뛰고 있는 야니스 아데토쿤보 좋아합니다.
아, 아니구나. 그럴 수 있어. 오, 아, 좀 살짝 살짝 쫀심 상하셨나요?
나 여기 왜 왔어?
<laughs>
아우, 상처받았다.
아, 보통 예의상이라도 살짝 옆에 있는 분을 이렇게 얘기해 주시긴 하는데, <laughs>
그니까, 와. 다음에 언제 만나, 우리?
다니엘도 정잉이 좋아한대요.
제가 영광이죠.
아니.
네.
정말?
네.
내 유튜브 봤어?
아,
에이, 갑자기 목소리가 왜 그래? 아, 나한테는 괜찮은데 내한테 왜 해?
아니, 이제 너무 존경하는데 이제 감동 먹고 그러니까 감동적. 아, 진짜?
유명하시잖아요.
아, 아니야.
예민하네.
아, 정말?
아이고,
예민하네. 예민하네.
아이고.
또 우리 초록우산 어린이재단에서 또 벌써부터 알고 바로 아이리더 사업에 이제 데리고 갔더라고요, 벌써. 그러면은 <laughs> 우리 궁금한 거, 뭐 배우고 싶은 거 이런 거를 항상 질문하는 시간이 있는데 여기는 뭐 워낙 친하다고 하니까 뭐 물어볼 게 없겠어요?
아직 더 물어보신 게 많아가지고.
어? 어떤 게?
진짜로?
예,
아직도
누구 나한테?
예.
못 물어본 게 있어, 못 물어본 게 있어.
나한테? 뭐?
평소에.
뭐.
아마 한국에서 제일 드리블 잘 치시지 않나.
이게 또 갑자기.
누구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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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me?
SMU!
I didn't know.
Yeah! Oh my god.
Oh.
이렇게 한번 배워볼 건데, 선생님, 저도 농구부 들어가고 싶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저도 좀 가르쳐 주시면 안 될까요? 막 패스하는 거랑 뭐 막 만화 보면 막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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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거랑.
이 시간에.
네네. 뭐 3박 4일 필요하세요?
나 봤을 때 1년 필요했는 것 같은데.
<laughs> 아, 속독으로 가르쳐 주세요. 잘 가르치시잖아요.
오케이. 그럼 첫 번째는 자세.
네, 자세.
어깨 넓이.
어깨 넓이, 내 어깨 좁아.
그리고 <laughs> 그래도 그냥 사이즈만 맞추면 돼.
내 어깨 이만해. 아, 사이즈만 맞으면 돼요?
약간 힘이랑 감도 같이 섞어야 돼.
오?
왜냐면 예를 들어 공 여기 올리면 부드럽게, 그럼 다시 밀었을 때 세게, 부드럽게, 세게, 부드럽게, 세게.
오!
이런 느낌.
우와, 이거 알았어요?
다행히 알고.
<laughs> 이거, 이 놀라운 사실 알고 있었어.
기본, 기본. 알고 있었죠?
아, 그렇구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나쁘지 않은데.
나쁘지 않아. 또, 나쁘지 않아.
오.
에이.
에이, 에이, 에이.
오. 오케이.
슛도 한 번만 가르쳐 주세요.
슛.
슛.
오케이, 슛.
다니엘은 안 가르쳐줘요?
<laughs> 아니, 아니.
이제, 아, 중에.
아, 자, 슛만 하고. 농구가 하고 싶어요, 선생님.
원래 슈팅 배우고 싶다고 막 했어.
아, 슈팅?
네네네.
슈팅 배우고 싶어?
뭐 다른 것보다 그냥 자세. 자세 좀 잘 잡아야 돼서. 내가 너 그냥 저기서 가운데서 저기 딱 좋아.
요.
아.
아, 빠졌어. 옆에 빠졌어. 괜찮아. 근데 옆에 빠진 이유는 공이 위로 안 쏴고 앞으로 쏘면 빠질 수 있어. 위로 쏘면 절대 안 빠져. 아니야.
아.
그 봐. 욕심 내려. 몇 번 얘기해. 욕심 내려. 너무, 너무 좋아. 나이스.
야, 그러면은 또 이게 미션이 있습니다.
근데 농구 챌린지?
어허.
아, 자신 있지.
무조건.
아.
아, 뭐든 다 해.
맞아. 아이.
그래서 오늘 챌린지는 이거 내려왔거든요. 이게 한번 써보세요. 이게 발이 보여요. 이 안경이 90초 안에 10번 넣어야 돼요.
세 분이니까 이렇게 세 골, 세 골, 세 골에서 한 번만 한 골 더 넣으시면은.
누가 한 골 더 넣을래요?
잠깐만. 우리 셋이? 너랑 같이 합쳐야 돼?
우리 셋이? 예, 네, 합쳐서 <laughs> 왜?
솔직히 두 명.
마이너스는 없잖아요.
아, 그래, 마이너스지. 이거는 마이너스야.
아니, 농구에 마이너스 없으니까.
아니, 저희가 싸야 될 타이밍에 여기서 쏘면 마이너스 맞잖아요.
아니야, 아니 그게 뭐야.
그니까, 그건 마이너스야. 솔직히 그냥 두 명인데, 그러면?
아니요. 세 명이죠. 우리 자, 한 팀이잖아요. 자, 손 모으고 빨리. 자, 손 모으세요.
아.
손은 왜 이렇게 커 또? 아, 뭐 손 두 개 합친 거예요. 뭐예요? 자, 손 모으고.
오케이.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자, 잘해봅시다.
아.
이게 어디야?
아씨, 택도 없어. 어디서 카메라지? 사람을 바보로 만들어 놓고, 어? 여기 데니얼 전도 유명한 선수인데 이렇게 바보처럼 나오면 어떡해요? 제 말 듣고 계세요? 여기 공이 있다.
들어갔지? 오!
뭐야!
들어갔어.
어?
들어갔어, 들어갔어.
연습할 때 너무 잘하면 안 돼. 제작진들이 안 봐준다고.
<laughs> 가자, 가자.
오케이.
Let's go.
도전! 공이 막, 오씨. 공이 막. 아니, 공부터 주스라고요. 와, 뭐야, 들어갔어. 대박! 아, 안 들어갔다. 아이씨.
어.
나 공 있어. 여기 공 있어. 멀미 날 것 같아.
어떻게 마시?
안 돼!
벌써 90초?
잠시만 이쪽으로 와보실래요? 작전 회의를.
머리가 너무
제가 몰래 안경 벗을게요.
좋지. 그 최고.
아, 안경을 몰래 벗고.
근데 네가 벗으면 너 뭐 할 거야?
지금 팀워크를 망치는 말을 하면 어떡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지금 열심히 해야 되는데.
오케이. 그럼 네가 벗으면서.
여보세요? 아, 초록본부 부장님. 아, 네네네. 아, 저는 안경 벗으라고요? 아, 애초에 잘못 들어온 거였다고. 아, 알겠습니다. 아, 저 어제 끼고 했잖아요. 알겠습니다. 도전!
도전.
도전!
데니얼, 데니얼, 데니얼. 그렇지! 이렇게.
그렇지.
그렇지. 어머, 어머, 어머.
야, 우리 공 줄게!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공 주면 돼, 내가. 스콜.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이렇게. 지금 우리 엄청 잘하고 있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들어갔어요?
그래.
그렇게, 완전 들어갔어, 완전 들어갔어.
어, 좋아, 좋아, 좋아.
세상에, 그 천재야, 농구 천재.
좋아.
괜찮아. 오!
그래, 여기 있어.
나이스!
야, 여기 옆에 있는데 왜 못 넣어?
괜찮아, 괜찮아. 아, 공 주워서 빨리.
아니.
나이스! 지금 몇 개야? 엄청 많이 넣었는데? 40개 넣었어, 40개.
좋아, 좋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안경.
좋은 거야. 아야! 우리 이겨야 돼.
세개 신기록, 세개 신기록.
오케이.
미쳤어, 지금.
아, 이렇게 안 했어요. 10개 넘었지.
성공 11개.
오케이. 오케이. 야, 나 목 아파.
진짜 잘했다, 진짜 잘했다. 아, 목이 아파요.
오늘 끝나고 집에 가서 마사지 받아야 돼.
와, 오늘 진짜 너무 고생 많았어. 이렇게 숨도 고르기 전에 소감 한번 들어볼게요. <laughs> 인터뷰라 생각하고. 자, 오늘 다니엘 선수 활약이 대단했는데요. 오늘 MVP 누구라고 생각하십니까?
사실 뭐 오늘 MVP는 우정잉 씨요. 네.
와!
우리 내일 모레 만날 거야. 내일 모레 만나서 이런 똑같은 생각해서 들어와.
<laughs> 초능력자인 거 인증이 된 거잖아요. 임명장 또 드려야죠, 이거. 위 아이리더는 농구 초능력과 초록우산 아이리더로서 초능력자들의 모범이 되었으므로 이에 위 임명장을 수여합니다.
안녕하세요. 초능력자들 전태풍입니다. 전태풍 사인볼. 여러분 구독 버튼 많이 눌러주시고 like 버튼 많이 눌러주시면 이런 좋은 선물 받을 수 있어요. 여러분 감사합니다.